앞에서 꽃들도 찬양하니까 꽃동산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꽃으로 활짝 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 2013년 약 12일간 스페인, 포르투갈로 성지 순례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약 4주간 스페인, 포르투갈 성지 순례를 다녀온 그런 후기로 말씀을 섬기고자 합니다. 저는요, 순례 여행을 하면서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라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이 되어 본 거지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그들은 걸어서 걸어서 가나안까지 나아갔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조족지혈이지만 제 하루 평균 걸음도 약 2만 보가량 열심히 순례하였습니다. 열심히 걸었는데 놀라운 것은요, 기적입니다. 어떻게 살이 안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걸었는데 살이 안 빠져요. 자, 이 시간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잠시 떠올려 보실까요? 하나님은 구름 기둥으로 앞서가십니다. 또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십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여행 가이드가 되어 주시는데요. 앞에 선 구름과 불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은 천막을 칩니다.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습니다. 낮에 구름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도 멈춥니다. 밤에 불기둥이 출발하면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이스라엘은 천막을 철거하고 짐을 꾸리고 출발해야 합니다. 여행 가보셔서 아시죠? 여행 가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집 나가면 고생. 집 나가면 고생이에요. 고생. 순례 기간 동안 저와 아내는 매일 짐을 풀고 짐을 싸고 연속이었습니다.
우리나라 5배 이상 되는 땅을 순례해야 하니 한 곳에서만 숙박할 수는 없었던 거죠. 매일 천막을 치고 짐을 푸는 10일의 삶이었습니다. 12일이라는 이 시간도 이렇게 불편하고 힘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몇 년이었습니까? 무려 40년 동안 매일 천막을 치고 짐 풀고 예배드리고. 왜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토로했는지 조금 조금 이해가 되는데요. 여기 보세요. 주일날 아침입니다. 예배 드릴 공간을 빌리려고 했는데 공간을 마련할 수가 없어서 차 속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11시 짐 싸자마자 버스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인데요. 눈을 씻고 봐도 제 얼굴은 안 보이죠? 제가 사진 찍었어요. <laughs> 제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한복판에서 이렇게 길가에서 예배 드려야만 했습니다. 또 핍박의 시대 초대교회 사람들은 길가에서 예배를 드리곤 했습니다. 피난 중에도 복음을 증거하면서 길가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자, 집 나오면 고생인 이유 하나 더 있습니다. 뭐죠? 뭐가 있을까요? 바로 먹거리입니다. 저는 스페인 현지 음식과 맞지 않아가지고요, 뼛속까지 토종이라서 급체한 적이 있습니다. 4일 동안 열이 나고 또 소화가 안 되고 너무 힘들었는데요. 먹을 것이 푸짐해도 입에 맞는 음식이 없으면 고통이죠. 하물며 먹을 것이 없어 매일 허기가 진다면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하였습니다. 처음 이집트에서 해방되어 나온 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 구원이십니다. 오랜 종살이 끝에서 나와서 해방을 맛보니 밥 안 먹어도 배가 불러요. 원수라도 끌어안고 춤추며 출애굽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넌 후 사흘길이 지났습니다. 당장에 마실 물이 없어서 이곳 저곳에서 원망의 소리가 들립니다. 출애굽한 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물이 없어도 밥 한 끼 안 먹어도 이렇게 배부를 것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분위기가 이제는 싹 변해버립니다.
그들은 출애굽에서의 기뻐했던 모습은 잊어버리고 과거 애굽에서 있었던 때를 기억하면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 죽겠네. 이렇게 살 거 애굽에서 종사로 있었을 때가 더 좋았지. 아, 그때는 고기 부스럭이라도 얻어먹었어. 어이, 모세! 어? 이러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거야? 여러분, 그냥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주로 원망하십니까? 마실 물이 없어서, 먹을 양식이 떨어져서, 인생살이가 너무 고달퍼서, 내 삶에 무언가에 크게 얽매여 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으십니까? 애굽에서 얽매여 종살이하던 그들을 누가 구원해 주셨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땅 끝에 매여 있었던, 처절하고 벼랑 끝에서 몰려 있었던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땅끝은 단순히 지리적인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당장이라도 꺼져버릴 것 같은 위기와 고통의 순간이 땅끝입니다. 벼랑 끝에 매달려 언제 떨어질지 모를 그 순간이 땅끝입니다. 노예가 그런 인생 아닌가요? 언제 목숨이 떨어질지 모를 그런 이스라엘을 우리 하나님께서 땅 끝에서 건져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밥 안 먹어도 배가 불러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는데 마실 물이 없어요. 처음 여러분들 예수를 영접하고 아, 이것이 예수님의 은혜구나 감격하여 기뻐했는데 마실 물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삶의 문제들이 속속들이 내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어떤 삶이 나을까요? 배고픈 자유인이 낫겠습니까? 아니면 배가 덜 고픈 노예가 낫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택하시렵니까? 배가 고픈 자유인, 그래도 고기 부스러기라도 조금 얻어먹을 수 있는 노예. 자, 어떤 삶이 좋겠습니까? 선택하십시오.
예? 자유인? 말은 그렇게 하죠. 맞습니다. 우리 예원교회 가족들은 지혜로워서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요? 예? 나무 껍질이라도 벗겨서 먹어가며 광야 생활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이런 헝그리 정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먹고 마시는 문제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이 조금 이해가 안 됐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랬는데 그들이 서 있는 땅, 그 광야를 보니까 왜 원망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는 시내 광야입니다. 제가 비행기 창문 아래로 직접 찍은 시내 광야 사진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배고프다고 원망하는 그곳입니다. 바로 그곳. 어떻습니까? 장관이죠? 장관입니까? 가관입니까? 순 딱딱한 돌덩어리뿐입니다. 황량합니다. 물? 구할 곳이 있어 보입니까? 배고프면 껍질이라도 벗겨 먹을 나무가 보이시나요? 온통 돌밭이에요. 온통. 여러분, 이스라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 속은 거예요. 뭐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더니 하나님께 속은 거예요. 뭐야 이게? 이게 뭐냐고. 노예라는 벼랑 끝에서 구원해 주셔서 좋은 곳으로 가서 살 줄 알았는데 똑같은 땅끝입니다. 땅끝. 노예냐 자유인이냐 신분만 달랐지 당장에 굶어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땅끝입니다. 건강한 사람도 일주일 살기 어려운 그런 황량한 땅끝입니다. 이런다면, 이런 삶이라면 원망하지 않을 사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나는 원망하지 않을 자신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땅끝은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곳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감사만이 기도가 아닙니다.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 불평을 틀어내는 것, 속내를 모두 털어놓는 것, 내 모든 마음을 쏟아내는 것, 이러면 눈치 있는 사람들은 아멘 아멘 하는데 이 모든 것이 기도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배가 고프다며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부르짖을 때 응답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절입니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너희 기도를 들어줄 수 없다. 너희 원망을 들으신 하나님, 그분이 응답하시리로다. 아멘. 이게 복음입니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물이 복음입니다. 저처럼 급찬 사람에게는 소화가 복음입니다. 배고픈 이스라엘에게는 떡과 고기가 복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복음입니까? 무엇이? 하나님만이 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황량한 돌밭에서 아침에는 떡, 저녁에는 고기가 웬 말입니까? 그것도 매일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떡과 고기가 어디로부터 나왔느냐 하는 겁니다. 돌밭으로 가득한 땅에게 거기 어디에도 떡과 고기를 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귀한 떡과 고기가 오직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땅의 것만 바라보며 살 수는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벼랑 끝에 매달린 인생일지라도 하늘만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 그에게는 그 크신 은혜가 우수수 내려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늘 위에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저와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런데요, 사람이 그래요. 배부르고 안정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때는 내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찬양하고 영광 돌렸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이 삶에서 자리를 잃어가는 거죠. 건강하고 가진 것이 풍족해질수록 하나님의 계셔야 될 자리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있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셔야 될 자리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로 갖다 놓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땅끝에서 매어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이신데 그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 삶의 어느 부분을 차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그 땅끝을 경험하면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잠깐 보실까요? 여기는 세계 제1의 도시 두바이입니다. 두바이. 스페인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 경유하며 잠깐 들렀는데요. 저 타워 높이가 무려 828m입니다. 예, 안 놀랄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집은 막 1km 되죠? 막 사막이라는 이 가난한 아랍 국가, 이 아랍 국가에 저토록 큰 타워가 세워지고 또 세계 경제 대국이 되었잖아요. 세계적인 부와 권력을 쥐고 난 그들이 세운 이 타워를 보십시오. 고대 바벨탑이 생각나진 않습니까? 공교롭게도 저 사진엔 보이진 않지만 저 타워 옆에 식당이 하나 있는데 상호가 바벨입니다. 바벨. 이것이 오늘 인간의 모습입니다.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땅끝에서 건짐당하면 삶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리려는 그런 마음들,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다른 것들을 채우려는 그런 생활들, 이런 게 오늘 우리 현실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더 늦기 전에 땅끝에서 나에게 떡을 주신 하나님, 땅끝에서 나에게 고개를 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을 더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 발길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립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옆 사람 보십시오. 땅끝으로 돌아갑시다. 땅끝으로 돌아갑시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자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땅끝을 기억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은 포르투갈의 까보다 호카라는 곳입니다. 까보다 호카. 사진 좀 보여주시겠어요? 까보다 호카. 까불다 후카가 아닙니다. 까보다 호카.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게 하리라. 아멘. 땅끝이란 수사학적으로 벼랑 끝에 몰린 삶을 의미한다면 지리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까보다 호카는 극동인 우리나라로부터 약 12,000km 떨어진 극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벼랑 끝에 광활한 대서양이 펼쳐져 있습니다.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대서양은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땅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정복할 수 없기에 저 대서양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 대서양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다의 시작, 그리고 땅끝. 바다의 시작, 땅끝. 포르투갈 전승에 의하면 이 땅끝에 다녀간 복음의 전도자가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명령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순례를 쉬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포르투갈 전승과 그리고 이 포르투갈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이 땅끝까지 왔을까요? 한번 맞춰보십시오. 누구? 누가 나와서 땅끝까지 갔을까요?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소불고기 2번 먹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갈 때 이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현지 가이드의 말에 의하면 바울은 이곳까지 걸어서 다녀갔다고 말합니다.
훗날 바울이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아들 디모데야, 내가 드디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주께서 명하셨는데 드디어 내가 달려갈 길을 마쳤어. 여러분, 이 말을 디모데에게 전하기 위해서 기록하였을 때 그 바울의 얼굴은 어땠을까요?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왜 그는 이런 척박한 땅을 밟으며 땅끝을 향하기를 쉬지 않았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땅끝에서 방황했던 자기들을, 땅끝에서 매달려서 벼랑 끝에서 죽어가던 자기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바울은 땅끝까지 나아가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서 인생의 벼랑 끝에 몰린 사람들에게 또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바울은 끝까지 땅끝을 향해 나아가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땅끝에 매인 모든 사람들에게 바로 저 하늘로부터 오는 떡과 고기를 나누고자 바울이 땅끝까지 가게 된 줄 믿습니다. 바울에게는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러나 보람찬, 가장 인생에서 즐거운 땅끝 아니었겠습니까? 결국 이 땅끝, 까보다 혹한은 누구나 한 번은 가보고 싶은 세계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땅끝까지 걸어간 한 사람이 바로 이곳을 만남의 광장이 되게 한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겁니다. 세상이 어떻든, 우리 걷는 길이 척박하든, 누구와 함께이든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족이, 친구와 이웃이, 세상이 하나님을 등질지라도 나는 주님을 만난 땅끝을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곳에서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기억하고 되새기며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제1이고요. 그 다음에는 바울처럼 땅끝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주변 한번 둘러보십시오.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 이 땅끝에 매여 사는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떡과 고기를 나눠주고 싶은 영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명은 바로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를 보여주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들 땅을 바라보며 사셨습니까? 땅의 것에 매어 사셨습니까? 아니면 하늘을 바라보며 사셨습니까? 내가 땅끝에 있을 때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그분만을 기억하면서 다시 하늘을 향하여서 고개를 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복음 들고 땅끝까지 나아간 이 바울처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어제의 삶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어제 실패와 어제 아픔과 문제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내일에 대해서도 두려워하고 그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너무나 위축되지 마십시오. 주님과 함께 하는 오늘이 가장 특별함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큐티하다가 쉬고 계신 분들 다시 큐티에 도전하십시오. 또 새벽 제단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주일 예배만 드렸던 삶에서 주중 예배 드리는 삶으로, 또 배운 대로 살아가는 영적 몸부림으로 나날이 더 새로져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이렇게 동행하다 보면 여러분, 어제 달려갈 그 길을 나도 다 마쳤다라고 말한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그 거룩한 보람들이 우리 안에서 차곡차곡 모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함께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바울 시대 저 극서쪽이 땅끝이었더라면, 바울 시대 저 극서쪽이 땅끝이었더라면, 이제는 극동의 땅, 극동의 땅끝 어디가 됐으면 좋겠습니까? 극동의 땅끝, 바로 내 삶의 자리, 여러분들의 일터, 여러분들의 모든 보금자리 나가서 바로 이곳 어디요? 예원교회, 내 교회 예원교회가 만남의 광장이 되는 땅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2의 땅끝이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로 북적거릴 수 있기를 같이 소망하며 기도하며 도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 하늘에서 내린 만나와 메추라기가 풍성하게 내리는 이곳, 이 예원교회로 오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사랑으로 또 삶이 배가 부를 수 있는 그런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만났던 그 땅끝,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내게 떡과 고기를 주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잊지 마십시오. 기억하고 되새기고 기념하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달리기, 복음 전함의 순례, 주님과 동행하는 그 만남, 땅이 아니라 힘써서 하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가장 보람된 한 주의 삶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땅끝에 매여 있던 저희들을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악에 매여서 죽어가던, 억눌려 있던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구원의 은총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제가 믿습니다. 주님, 그 크신 하늘의 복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가 저 땅끝에 매여서 땅의 것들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 땅끝에서 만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길 원하신 하나님, 더 크신 하늘의 복으로 임마누엘 하길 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힘써서 동행하여 내 달려갈 길을 내가 잘 맞춰가고 있다 고백하며 더 과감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기는 그리하여서 저희 모든 삶의 자리가 제2의 땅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교회 예원교회가 제2의 땅끝이 되어져서 여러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를 먹고 마시며 북적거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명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저희와 동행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